안녕하세요. 어젯밤부터 비가 내리고 있네요. 지금도 비가 많이는 안 와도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여기 절, 절구통에 이렇게 빗물이 이제 조금씩 이렇게 떨어지고 있네요. 카메라를 눌러놓고 한다는 게 눌러놓은 걸 다시 끄고 해놓으니까 영상이 안 찍혀서 제가 다시 찍습니다. 지금 큰 돌판을 하나 주워다가 놓고 여기에다가 이제 요 밑에 황토, 황토를 한 개 놓고 돌을 놨죠. 황토에는 시멘트가 한 줌 들어갔습니다. 조금, 조금 들어가서 놓고 그 다음 돌을 얹고 사이를 조금 띄우고 띄우고 이렇게 돌을 한 개 놨거든요. 한 개 놓고 이제 안에다가 자갈을 부을 겁니다. 돌멩이. 돌멩이로 어느 정도 채우고 이제 여기에다가 흙을 채울 겁니다. 여기는 이 양지 이끼, 양지 이끼하고 황토를 그냥 이렇게 이겨 놨습니다. 이걸 이 사이사이에다가 이렇게 이 옆, 옆에 이런 데도 이렇게 붙이고, 이게 물을 주면 이제 황토는 씻겨질 거는 씻겨지고 이제 이끼는 붙은 채로 그렇게 있거든요. 이렇게 삥 둘러가면서 이렇게 작업을 할 겁니다. 이 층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끼, 이끼 버물렀던 걸로 구멍을 채웁니다. 이제 이래서 흙 높이를 어느 정도 위에를 오목 올록하게 해가지고 이제 연화바위솔 심으면 됩니다. 지금 이렇게 파랗게 막는 이 이끼는 이 흙유실을 방지하기 위함이지 이게 색깔이 파랗게 돼 있고 이렇지도 않거든요. 장마 때나 파랗게 돼 있을지 몰라도 지금은 흙유실 막기 위한 것 뿐입니다. 나중에 이게 파랗게 살아나서 어떻게 될지 모르긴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허옇게 변하면서 이 이끼는 별로 안 좋더라고요. 그래도 이게 빵떡처럼 생겨서 이 흙유실 막는 데는 이게 최고더라고요. 이제 연화바위솔만 심으면 되겠습니다.
이렇게 이제 완성된 모습입니다. 이걸, 이것만 만든 게 아니고 옆에 똑같은 모습으로 방법으로 이렇게 또 작은 걸 이렇게 공간이 있어서 만들었습니다. 그 여기에는 파란 이끼를 얹었고 여기에는 마른 이끼를 이렇게 손으로 비벼서 뿌려서 연화바위를 이제 바위솔을 심어 봤습니다. 이게 어디냐 하면 제가 여기 삼단 연화바위솔 쌍둥이 만들어서 영상 올린 곳 있죠. 여기, 여기에 옆에다가 저번에 하나 하고, 이거는 중국산 어디에서 왔는지 모르겠지만 수입산 이 절구통을 누가 이사가면서 음, 주고 가서 이렇게 놔서 여기에다가 물양귀비 심을 겁니다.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물양귀비 그걸 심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. 그게 하원에 가니까 한 사, 오월, 사월 말이나 오월달 돼야 나온다 하더라고요. 그 인터넷에는 나오는데 큰 것만 나오고 없어서 그거 참, 참 잘 번식하거든요. 큰 거 살 필요 없이 작은 거 사서 키우려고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, 이제 그 옆에, 옆에다 이렇게 이제 두 개를 이렇게 만들었죠. 그래서 이렇게 멀리서 보면 이제 우리 집 이제 도로에서 집에 들어오면 아, 이, 이, 이 모습이 이제 눈에 들어오죠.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올려지면 찍어서 올려볼까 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어, 행복한 하루 되세요. 비가 오니까 편안히 쉬시는 분들은 또 쉬시겠죠. 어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